달콤한 총각, 오늘은 뭐 해?
오늘은 뭐해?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매장에서 예, 영상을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슬슬 이제 가을 준비도 하시고 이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여름에 좀 힘들었던 아이들, 자, 그래가지고 여름에 유난히 물을 주는데도 살이 좀 많이 빠졌던 아이들, 예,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조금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미스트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아가지고 그거에 대해서도 달총이가 조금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 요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는 아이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지금 이제 저면을 할 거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이게 삽목판에다가 물을 이제 해가지고 요 아이들 이제 저면을 조금씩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저면을 해서 바로 반응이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이 있고요. 반응이 늦는 아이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저면을 했을 때 반응이 많이 늦거나, 예, 반응이 많이 늦거나 하는 아이들은 뿌리에 이상이 있는 것들이에요. 같이 똑같이 이렇게 삐득삐득한 것들만 모아놔 가지고 이제 저면을 하는데, 거, 그 중에서도 이 물 반응이 너무 늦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여러분들 뽑아 가지고 뿌리 상태를 확인하시고 분갈이를 새로 해주시던지 아니면은 다시, 예, 이렇게 식재를, 예, 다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얼마 전에 달총이가 이제 농장 가서 요거를 영상을 담아 드렸잖아요. 자, 요거를 지금 뭐 요청이 좀 많으셨어요. 그래가지고 달총이가 여기 있는 것들 요거, 자, 누비노바하고 파키포리아하고, 자, 요쪽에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핫세이랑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달총이가 금액을 안내를 해드렸지만은 요거를 달총이가 이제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달총이한테 주문을 하세요. 자, 달총이한테 주문을 하면 달총이가 가져다가 그냥 여러분들한테 택배 처리를 해드릴게요. 예. 이거를 원래는 달총이가 안 하려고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거를 갖고 오면 왔다 갔다 기-, 운임이나, 예, 기름값이나 이런 것들, 택배비나 이런 것들도 이제 부담이 있어가지고 뭐 그 농장에서도 최대한, 예, 이거를 보-, 직접 하시면은 돈이 더 많이 되시거든요. 근데도 좀 그 손해를 덜 보시는데 어쩔 수 없이 이제 택배를 포장하고 하는 여건이 안 되셔서 달총이가 이제 이렇게, 예, 이렇게 가져다 놓고 이제 이게 샘플이에요. 예, 이렇게 일단은 일 차적으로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저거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미스트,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달총이는 요거를 쓰고 있어요. 요거를 쓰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꼬다리에 꼬다리가 이렇게, 예, 돌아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구멍이 종류별로 쭉 있죠. 예, 그리고 여기 이거를 돌려가지고 요거를 이제 돌려서 맞추는 거예요. 이거를 돌려서, 예, 이거를 돌려가지고 직수, 예, 이렇게 미스트, 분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샤워 식으로. 그리고 이 꼬다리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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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상표는 여기 있으니까 요거, 예, 자, 이렇게 제스트, 예, 제트엘 칠 더블유 팔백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요거를 지금 인터넷에 뒤지면은 나올지 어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봉 길이도 있고 해가지고 하는데, 미스트를 주실 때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분사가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세요? 예. 자, 여러분들 그냥 일반 분무기 뿌리듯이 이렇게 나와요. 예, 이렇게 나오면 이게 뭐 많이도 하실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한 번만. 예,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한 번만. 자, 이게 뭐냐면은 그 이렇게 한 번 주고 나면 잎장에 미세하게 쫙 앉아요. 그러면은 이파리가 잎장에 그 다육식물 표면 잎장에 살포시 이렇게 그냥 미세하게 딱 앉아요. 예, 눈에는, 예, 지금 화면상에는 잘 안 보이는데 물방울이 싹 앉으면서 온도를 급격하게 빨리 떨궈줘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물드는 거를 조금 더 빠르게, 예, 빠르게 작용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칼슘제. 자, 이제 이게 가을도 되고 하니까 가을 칼슘제를 여러분들이 주시잖아요. 예, 근데 달총이가 이제 이렇게 테스트를 지금 몇 해 해본 결과 달총이가 말씀을 드릴게요. 뭐 좋다는 칼슘제들 뭐 이렇게 다 써봤어요. 예, 써봤는데 이게 방식이 다르거든요. 뿌리 흡수를 시켜가지고 칼슘제를 주는 거하고 알, 알갱이로 돼 있는 거를 녹여가지고 쓰시는 거하고, 예, 그리고 엽면 십이용이라고 여러분들 따로 있어요. 엽면으로 해가지고 주는 시, 예, 엽면 십이용. 어차피 그 아이도 흠뻑 주면은 뿌리로 다 흡수가 되겠지만은 잎장 엽면 십이용으로 돼 있는 걸 쓰시면 여러분들이 뭐가 좋은지 제가 달총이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 알갱이로 돼 있는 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그게 가격이 저렴해요. 자, 그리고 그 물약으로 돼 있는 거를 뭐 이십 리터 말통에다 해가지고 이십 리터에 뭐 한 십 밀리리터, 이십 밀리리터 넣는 칼슘제가 또 따로 있어요. 근데 달총이 같은 경우는 일반을 안 쓰고 무조건 엽면 십이용을 씁니다. 엽면 십이용을 쓰는 이유가 뭐냐면은 잎장 자체, 예, 요렇게 이파리 자체, 다육식물 자체에다가 살포를 해가지고 뿌리 흡수용이 아닌 잎, 잎장 흡수용으로 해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그 아이들이 티는 빨리빨리 안 나요. 칼슘을 줘도 이제 반응이 조금 늦거든요. 예, 늦는 대신 이 아이들이 칼슘제를 먹었을 때 반응이 지속, 지속 기간이 오래 가요. 그렇기 때문에 뿌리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흡수를 해가지고 되는 다육식물보다 엽면 시비용 칼슘제가 훨씬 더 이게 유지기간이 오래 간다는 거. 예. 달총이가 이거를 지금 이제 올해로 한 칠 년차, 횟수로 칠 년차 됐는데, 이게 계속 사용을 해보니까 엽면 시비용으로 쓰는 게 훨씬 더 나아, 그 훨씬 더 효과가 오래 가더라고요. 지속적으로 오래 가요. 그래서 달총이네는 이 뿌리 흡수용이 아닌 엽면 시비용으로 쓰고 있고요. 그래도 내가 우리 집 환경에서는 물을 자주 못 주고 이러니까 한 번 줄 때 그냥 효과를 확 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예, 베란다에서 이제 물을 자주 못 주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나는 효과를 그렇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도 지금 엽면 시비용을 쓰는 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 그 뿌리 흡수용으로 쓰시게 되면 흠뻑 적셔 주셔야 되거든요. 화분 안에까지. 근데 엽면 시비용은 이 다육이 표면, 예, 다육이 옆에만, 잎장에만, 예, 그냥 뿌려 주셔도 돼요. 속에까지 흠뻑 안 적시고 엽면 시비용으로 쓰시는 게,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수분 관리가 훨씬 더 잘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엽면 시비용으로 쓰시면 되고, 이게 뭐 저면을 하거나 막 이렇게 해서 주는 칼슘제도 있지만은 그게 또 어려우시면은 엽면 시비용도 나는 우리 집에서는 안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자, 이제는 수입을 해가지고 쿠팡이나 네이버나 이런 데서 소량 판매도 해요. 예, 소량 판매도 하는 칼슘제가 있는데 마감프 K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달총이가 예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마감프 K가 이제는 이제 네이버나 이런 데서 쿠팡이나 이런 데서 다 판매를 하니까 한글로 마감프 그 다음에 알파벳 K 이렇게 돼 있어요. 요게 일본에서 들어오는 칼슘제인데 십이 센티미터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십이 센티미터 기준으로 중립인 경우 한 다섯 알 정도만 쓰시면 되고요. 십오 센티미터 경우는 한 일곱, 여덟 알. 자, 이렇게 사이즈가 커짐에 따라서 이렇게 달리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다육식물 이렇게 식재를 하셨잖아요. 그러면 여기 잎장 옆에다가 이렇게 다섯 알, 뭐 일곱, 여덟 알 이런 식으로 꽂아 두시면 돼요. 그 마감프 K라는 거는 이 년 동안 물에 녹으면서 이 아이들한테 칼슘제를 공급을 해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물을 줄 때마다 이 아이들이 공급을 받는 거예요. 양분 공급을 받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그래서 그 마감프 K라는 칼슘제를 쓰, 한 번 더, 예, 이렇게 생각을 해서 써보시고요.
자, 지금 요거 연지, 여기도 연지가 있는데 요거는 지금 저기 경남 쪽에 사시는 이제 우리 달총이 구독자님 중에 장옥님이라고 계세요. 예, 요거 외두를 주문을 하셨는데 자구가 <laughs> 지금 몇 개를 단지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오리지널 종자라 달총이가 요거를 못 구하거든요. 이제 이게 없어요, 물건이. 예, 근데 요거하고 요거 딱 두 포트 있는데 요거는 지금 장옥님께서 파, 구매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달총이가 이제 요거 여름이랑 잘 보내고 그 다음에 보내드릴게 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자구를 너무 많이 달았네요. 아, 이거 금액은 외두 가격으로 불러드렸는데. 그리고 자, 여러분들 요즘에 이제 그 여기저기서 락슈미 많이 쓰셨을 거예요. 자, 락슈미. 자, 무지금으로 이렇게 돼 있긴 한데 락슈미. 자, 안에가 이렇게 엮여요. 자, 이게 살짝 엇갈리죠. 엇갈리죠. 예, 이렇게 나오는 게 엇갈리죠. 예, 요렇게 보시면 알아요. 그러니까 이 락슈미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뭐 요즘에 한 사만 원, 오만 원 요런 선에도 사고 막 이렇게 하시는데, 락슈미가 제대로 된 아이들은 얼굴이 요렇게 요런 식으로 계속 나와요. 예, 요렇게 계속 나오니까 요거는 지금 올해 묵은 게 아니에요. 자, 이제 다져지면서 얼굴이 계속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예. 그리고 살도 적당하게 쪄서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니까 칼슘제 주는 거, 그리고 미스트 하는 거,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방식만 아시면은 하시는 게 되게 편해요. 그리고 집에서는 이렇게 뭐 저런 샤워기나 이런 것들을 사용을 안 하시잖아요. 근데 다육이 매장 같은 경우는 이런 거를 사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내가 양이 많으면 또 따로 저거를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시고, 집에서는 그냥 분무기로 이렇게 칙칙칙칙 뿌려주시면 되는데, 저기에 이제 알콜 성, 알콜이나, 알콜이나 그리고 소주, 예, 뭐 그 신랑이 드시고 남은 소주나 뭐 이렇게, 어, 소주 한 잔 드시고 남은 소주들 뭐 이렇게 타가지고 분무기에 타서 이렇게 주시면은 이게 증발 효과가 좀 빠르고요. 그때 미스트만 하고 그냥 두는 게 아니고 이렇게 환풍기나 선풍기를 대형 선풍기 같은 경우를 돌려가지고 요거를 빠르게 열을 식혀주세요. 그래가지고 저녁에, 예, 저녁에 요 아이들이 자고 일어나면은 그냥 하루하루 다르게 그냥 이게 빛감이 쭉쭉쭉쭉 올라올 거예요. 쭉쭉쭉쭉 올라오니까 저거 하시면 되고, 그리고 요쪽에 요쪽에 있는 것들 지금 달총이가 지금 달총이 그 천연상토 배합토 가지고 요렇게 요렇게만 분갈이를 해 놓은 거예요. 요렇게만 요 지금 요거, 예, 요것만 해 놓은 건데 지금 얼굴 나오는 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예, 요렇게 해서 쓰시면 되니까, 이제 아마 달총이가 바쁘고 뭐하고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뭘 이거를 흙을 계속 공급을 해드릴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 달총이가 기계도 샀어요. 이것 때문에 배합, 배합 기계도 지금 모터도 업그레이드하고 뭐하고 해가지고 비용을 몇백을 주고 그냥 대형 사이즈로 구매를 해가지고 하기는 했는데 이게 뭐 시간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미스트, 자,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그냥 뭐 인터넷에 검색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요게, 예, 달총이도 요거, 예, 살려고 몇 군데 돌아다녀 가지고 이렇게 쓰는데 요렇게 돼 있는 미스트 분사가 이렇게 나와요. 예, 이렇게 나오는 거고, 뭐 일반 샤워기처럼 물 쏟아지게도 나오고 그 수돗물처럼 직수로도 나오고 이렇게 하니까 요 미스트 여기 그냥 위에다가 흩날리듯이 그냥 한번 쑥 뿌리면은 잎장 표면에 닿기만 해가지고, 예, 요 아이들이 반응하게 하시면 되고, 칼슘제는 뭐 뿌리 흡수용이 효과가 빠르기는 한데 지속, 지속이 오래되는 거는 엽면 시비용이 지속이 오래된다. 예, 요거를 알고 자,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달총이가 뭐 이거 하루아침에 이렇게 뭐 설명서에 적혀 있는 대로 이렇게 드리는 게 아니라 설명서에도 그거는 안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뭐 엽면 시비용이 어떻고 장단점이 이렇게 나와 있지는 않으니까 이거는 다 달총이가 이제 여러 회사들 거를 좀 테스트를 해보고 뭐하고 해봤는데 아무래도 엽면 시비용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열흘 간격이나 칠 일 간격으로 사 회 정도 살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요 아이들이 적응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 아이들이 그 일반, 일반 칼슘제 같은 경우 알비료나 이런 것들 알, 알로, 알맹이로 돼 있는 거 녹여서 쓰는 이제 뿌리 흡수용들은 일 회만 주셔도 되는데 엽면 살포용은 주 사 회, 아니 그러니까 열흘, 칠 일에서 열흘 간격으로 네 번을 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달총이가 칼슘제 주시는 거 엽면 살포용으로 해서 일 일 날 주셨으면 일 일, 십일 일, 이십일 일, 말일 이렇게 해가지고 딱 네 번 주시면 딱 맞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요 아이들 칼슘제 효과를 그렇게 보시면은 요 아이들이 오래 간다. 예, 그것만, 예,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미스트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물을 조금 더 빨리 들이고 물 들어있는 기간이 좀 길어요. 이 아이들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봄 되면은 물이 그냥 서서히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봄 돼서 물, 물 막 주기 시작하면 물이 쭉쭉쭉쭉 빠지잖아요. 근데 이거를 미스트를 해가지고 물을 빨리 들, 들여놓은 아이들은 물 들어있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빠지는 기간도 길어요. 예, 그러니까 물 들어서 지속되는 기간이 오래 갑니다. 그리고 물이 또 이제 햇볕을 다시 또 보고 이제 물이 들어야 될 시기 되면은 물이 빨리 올라와요. 예, 물이 빨리 올라오니까 여러분들 그거 참고하시고 좀 그거에 맞게, 예, 여러분들이 좀 활용을 잘 해서 이제 다육이를 이쁘게 키우시기 바랍니다. 올여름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자, 고온다습한 현상들도 많고 이래가지고 조금 힘드셨을 건데 이제 추석인, 예, 추석, 추석날에도 지금 이게 온도가 삼십 도, 낮 온도가 삼십 도가 넘게 이렇게 올라가니 좀 진짜 농장들도 그러고 지금 다 죽을 맛이에요. 그리고 올 여름에 공기순환식으로 환풍기 달아두신 분들, 자, 이게 환기식이 아니고 공기순환식으로 환풍기를 다셨던 분들은 아마 환풍기를 재정비를 하셔야 될 거예요. 내년에도 또, 또 이런 현상이 없, 없, 없으라는 법이 없거든요. 자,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고온다습한 해가 또 계속 지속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키핑장, 다육이 매장도 마찬가지지만 공기 수, 환기식으로, 예, 공기 순환식이 아닌 환기식으로 좀 바꾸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택하셔가지고 최대한 다육이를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안 죽여야 이뻐질, 예, 날도 있다고 달총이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비싼 다육이 가져다가 죽이느니 차라리 그냥 환기식으로 해서 겨울에 난방비 그렇게 많이 안 나옵니다, 이제는. 자, 그러니까 하우스 시설이 좋아서 요즘에는 겨울에 난방비 많이 안 나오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활용을 해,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